암기할 게 너무 많이 쌓여서 애니카텔 동사가 뭐였지라는 생각이 들면 tell me를 좀 떠올리셔서 아, 맞아, tell 뒤에 me였으니까 뒤에 사람을 받아야 하는 동사들을 내가 외운 거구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오 편인데요. 오 편부터는요, 제가 가장 최근에 출제됐던 토익 기출문제들을 변형을 해서 열 개를 뽑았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뽑은 건 아니고요. 논란이 됐던 문제들, 그리고 문법 문제인데 어휘처럼 풀어서, 즉 해석으로 해서 틀렸을 것 같은 문제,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좀 자주 출제되고 있고 토익이 좋아할 만한 문제들을 좀 섞어가지고 열 문제를 선별을 했고요. 물론 육 편부터 십 편까지도 계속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풀이를 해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챙겨봐 주시면 좋겠죠. 자, 사십일 번 바로 갈게요. 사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에이비씨디를 보고 품사를 생각해서 접속사가 이렇게 보기 내에 하나라도 있으면 접속사 자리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해석을 하면 틀릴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고요. 일단 동사의 개수를 세야겠죠? 동사가 이렇게 두 개인 거 확인했으면 문장 내에 접속사가 없으면 빈칸 자리는 접속사 자리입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게 이제 접속사라는 건 아시겠죠? 그럼 접속사 아닌 A와 D가 먼저 날아갑니다. A는 전치사, D는 부사겠죠. 그리고 B와 C는 둘 다 접속사인데 접속사의 종류가 다릅니다. B는 등위 접속사, 그리고란 뜻이죠. C는 부사절 접속사, 동안에 라는 뜻이죠. 반면의 뜻도 있고요. 자, 그래서 접속사의 종류가 다르면요, 접속사의 특징이 떠올라야 되는데 요게 좀 아직 잘 안 떠오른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토익에 나오는 모든 접속사를 정리한 피디에프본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고 거기에 따른 강의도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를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서도 제가 설명을 했는데 등위 접속사는요, 보통 쉼표를 쓰고 and를 쓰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걸 한번 설명 들어보시면 안 돼. 그래서 저는 빈칸 앞에 쉼표가 없다는 걸 확인하고 C를 먼저 대입을 할 거거든요. C를 먼저 대입을 하고 해석상 맞다면 C가 정답인 겁니다. 지금 해석까지는 안 해드려요. 왜냐면 해설지 다운받아 보시면 해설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해설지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걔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십이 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에이비씨디를 보고요. 품사를 생각했을 때 동사가 보기에 하나라도 있으면 빈칸 자리가 동사인지 아닌지 먼저 봅니다. 그러면 빈칸 앞에 자, 부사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can까지 보셔야 됩니다. can이 조동사죠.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 빈칸 뒤에 동사 원형이 안 보여요. 그러면 무조건 이 자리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정답이 C로 바로 가실 수 있겠죠. 요건 일 초 문제였습니다.
자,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은요, 제가 해설지에 정리한 거를 좀 가져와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제가 요렇게 해설지 보면은 해설과 다르게 이렇게 친절하게 형용사 그리고 오답이면 오답인 이유까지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그리고 이 단어랑 조금 착각하실 수 있어가지고 같이 옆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해설에 있는 요 단어 종이라는 단어를 가져왔거든요. 지금은 향신료란 뜻으로 쓰였고요. 풀이를 하자면 얘가 이제 빈칸 앞에 타동사가 있으니까 타동사면 무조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and 다음에 다른 목적어는 있지만 앞에 바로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명사를 찾아야 돼서 정답이 C인데 D는 정답 아닌 이유 제가 적어놨습니다. 타동사면 무조건 목적어 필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반 명사와 동명사가 있으면 목적어 자리면 무조건 명사가 주로 일반 명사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단어도 헷갈릴까봐 적어놓은 거니까 이왕 문법 학습하시면서 단어도 좀 같이 외워주세요. 최근에 요 단어가 정답이 됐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십사 번은요. 요거는 정답의 단서가 한눈에 보이시면 되게 잘하고 있으신 분인데요. 이렇게 현재 완료 시제가 보이고 현재 완료 시제에 대한 단서 표현을 외우신 분이면 요게 조금 덩어리로 보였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over 말고 올 수 있는 전치사는요. during, in, for, throughout 이렇게 되는데요. 요렇게 다섯 개를 외워주시고 정답을 A로 가시면 되는 건데 흔히 오답으로 어렵게 나오면 since가 나옵니다. since가 현재 완료랑 잘 어울려서 뒤에 보지도 않고 현재 완료만 보고 정답 체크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since는 시점 전치사라서 뒤에 요렇게 six months처럼 기간을 못 받아요. 시점이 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주로 오답으로 같이 등장한다는 것도 체크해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정답지에 깔끔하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어휘 정리 부분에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해설지를 꼭 다운받아서 보시길 바래요. 자, 사십오 번에 바로 갈게요. 저랑 이제 현장에서 수강하시는 수강생분들 계시는데 그분들은요, 이 C라는 부사를 보면 뜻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증감부사 혹은 비교급 수식 부사 이렇게 부사의 특징이 떠오를 거예요. 그러면 er 보고 than 보고 비교급이니까 비교급 수식하는 비교급 수식하는 부사 자리네 하고 C로 가시면 되는데 그것보다는 지금 문장 구조가 좀 정확히 보여야 돼요. 무슨 말이냐? There 다음에 have been이 있잖아요. There 다음에 Is가 있으면 여러분 there is a car 이래가지고 차가 있다. 그러니까 이 차가 주어가 된다는 걸 명확히 알고 넘어가시는데 이 is 자리에 다른 시제가 오면 한국 사람들이 좀 잘 안 보이나 봐요. 뒤에가 주어라는 걸 얘는 아는데 얘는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즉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얘가 지금 명사 보어가 아니라 비동사의 보어가 아니라 주어라는 거를 좀 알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there is 말고 there have been, there were, there was 이런 식으로 비동사의 변형을 줘도 꼭 뒤가 주어라는 거를 좀 잘 찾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계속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어찌됐든 C로 가시면 좋고요. 사십육 번 같은 경우에도요. 어, 에이비씨디를 보고 품사를 생각하는데 so가 사실 그냥 so만 있으면 등위 접속사 그래서가 맞아요. 하지만 우리 부사절 접속사 외울 때 so that 외우죠. 그리고 붙어있는 그냥 so that도 외우죠. 얘네들은 토익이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고 정답으로 아주 잘 등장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so를 보시면 혹시 that이 등장하진 않았나 문장 내에서 그거를 좀 생각하셔가지고 요렇게 that이 힌트로 주어지면 짝이구나, 즉 요렇게 등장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에이번으로 가시면 되고요. such는요. such, a, 형, 명의 순으로 씁니다. that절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아니라는 거. B와 D는 아예 that과 짝꿍으로 등장하지 않으니까요. 어, A를 좀 잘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제가 또 접점부 완벽 정리 노트를 네이버 카페에서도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까 거기 정리된 대로 좀 잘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칠 번은요. 빈칸 앞만 보시거나 아니면 여기까지만 해석으로 접근하셨을 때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네 하고 them으로 가신 분이 있으면 너무 속상합니다. 자, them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뒤에 who 다음에 복수동사 arrive 등장했죠. 그러면 당연히 A로 가셔야 돼요. 이거는 훈련이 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란 뜻이고요. those가 that의 복수형이라고 해서 저것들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실제 사전적인 의미로 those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hose who는 항상 세트로 잘 등장한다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뒤에 단수 동사가 나오면 anyone who가 정답입니다. Those who랑 anyone who는 또 토익이 굉장히 좋아하는 세트 표현이니 이번 기회에 또 최근에 나왔으니까 또 공부하시고 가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여기 살짝 지우고 갈게요. 어, 사십팔 번입니다. 사십팔 번도 보기를 보고요.
보기를 보고 접속사가 세 개나 있고 전치사가 하나 있으면 전치사 자리면 완전 thank you 해석 안 하고 B로 갈 수 있잖아요. 이것도 그 문제입니다. 최근에 출제가 이렇게 됐고요. gave라는 동사 하나밖에 없고 이 문장 자체에 접속사도 없고 동사 또 없고 또 없어요. 그러니까 A랑 C랑 D가 정답이 되려면 동사가 두 개 있어야 돼요. 근데 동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접속사 자리는 아니라서 정답 해석 없이 B로 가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사십구 번도요. 요것도 혹시 해석으로 푸셨으면 너무 속상합니다. 최근에 또 나왔던 문제고요. assure를 보면 우리 뜻이 떠오르면 안 되고 애니카텔 동사라고 해서 뒤에 사람을 잘 받고 그 다음에 that절이 잘 나온다. 혹은 of 명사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요렇게 좀 자동적으로 튀어나오면 학습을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제 자료로 공부하고 있으신 분들은 아주 기분 좋게 A를 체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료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해설에 친절하게 적어놨고요. 해설 다운 전이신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애니카텔 동사 뒤에는 사람 목적어가 나온다. Assure, notify. 자, 요렇게 앞에 있는 알파벳을 하나씩 따서 제가 적어 놓은 거거든요. 어, I가 지금 빠졌나요? 제가 I는요, 해설지에 고쳐가지고 올려놓겠습니다. I가 inform이에요. 애니카 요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tell을 제가 붙인 이유는요. tell me라고 하면 우리 노래도 있고 굉장히 익숙하죠. 그래서 혹시 암기할 게 너무 많이 쌓여서 애니카텔 동사가 뭐였지라는 생각이 들면 tell me를 좀 떠올리셔서 아, 맞아. tell 뒤에 me였으니까 뒤에 사람을 받아야 하는 동사들을 내가 외운 거구나. 이런 목적으로 tell을 붙인 겁니다. 그렇게 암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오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십 번은 실제 토익에서 등장했을 때 좀 가장 논란이 됐고 많이 틀렸던 문제인데요. steep 이라는 형용사 가파른 다음에 뭘 써야 될까? 그러니까 형용사가 나온다는 건 알겠는데 A, B, C, D 중에서 형용사를 못 찾겠어서 틀린 부분일 거예요. 왜냐면 ing랑 뭐 피피로 끝나는 건 분사형용사도 되기 때문에 A랑 C랑 고민하다가 C로 많이 갔을 텐데 얘는 제가 해설지에 자세히 정리해서 해설지에 있는 걸 좀 가져올게요. 다운받으시면 여러분도 보실 수 있어요. 자, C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발음에 따라서 명사냐 아니면 과거형 혹은 피피형이냐 요렇게 나눠지는데요. 어, 뜻이 일단은 감겨진이 들어가면 이상하잖아요. 이 빈칸 자리에. 그래서 진짜 일반 형용사인 이 A로 가야 되고요. 얘는 ing로 끝나는 동명사도 되지만 얘 y인데 ing를 붙이면 되지만 지금은 그냥 일반 형용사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냥 구불구불한의 뜻을 가진 단어이고요. 빈출되는 단어가 아니라서 많이들 몰라셔서 C를 찍었을 것 같으니까 이왕 나온 김에 저랑 같이 A 단어를 좀 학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 번까지고요. 다음 육 편에서 또 만나 뵐게요.